자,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책은 고영성이라는 분이 지은 어떻게 읽을것인가 라는 책입니다. 이분은 본인이 1년에 한 50권 정도의 책을 읽겠다라고 작정을 매번 했었는데 그것을 잘 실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1년에 50권이면 한 주에 한 권 정도의 책을 읽는 것인데요. 그게 이제 이분의 20대의 자신의 목표였던 것 같아요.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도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었습니다. 어느 날 해가 바뀌면서 아, 나 이제부터 열심히 독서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독서를 열심히 하려고 하면 마음만 먹는다고 되지 않죠. 작심삼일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분이 선택한 방법은 퇴근하고 집에 이제 오기 전에 카페에 들려서 그 카페에 남녀 같이 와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또 주로 카페에는 여자들이 많잖아요. 예쁜 여자들이. 그래서 이제 그 예쁜 여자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약간의 어떤 그 관찰과 감시를 당한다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책을 열심히 읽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책을 읽으니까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이렇게 강제하는 것보다 훨씬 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 책을 읽으면서 경제 위기가 이제 닥쳤을 때였기 때문에 경제 관련 책을 한 300권 정도를 읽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그 책, 독서 이런 것들을 과 관련된 책을 써서 이제 출판사로부터 그러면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한 책을 좀 써줄 수 없느냐라는 의뢰를 받고 이 책을 쓰게 된 것입니다. 이분이 이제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서 그 이야기하는 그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방법들을 얘기하기 전에 가장 이제 먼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두뇌라고 하는 것이 고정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들의 IQ라든지 또 여러분들의 어떤 두뇌의 어떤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죽을 때까지 똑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하기 나름에 따라서 또 어떻게 그 뇌의 근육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더 영리해질 수도 있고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 근육을 키우는 것이 좋고요. 그럴 때는 좀 고정형 사고를 하기보다는 성장형 사고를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뇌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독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그 독서를 여러 가지 방법론적인 차원의 그 의견이 학자들마다 또는 저자들마다 다르지만 책을 읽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전 인류가 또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독서에 있어서 이제 첫 번째가 다독인데요. 이분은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보죠. 그래서 다독이라는 것은 많이 읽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를. 많이 읽는다는 의미가 무엇이냐? 1년에 뭐 30권에서 50권 정도를 읽는 것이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권 정도를 읽는 것인데 그 정도의 독서는 꼭 현대인들에게 필요하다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독서가 1년에 10권이라고 합니다. 9권 정도에 뭐 이북 한 권 정도, 전자책 한 권, 뭐 이렇게 해서 10권이라고 하는데요. 중학생이 한 30권 정도 되고요. 초등학생이 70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초등학생이 1년에 70권이라는 많은 책을 읽고 있고요. 성인들은 그 한 달에 한 권도 읽지 않는 그런 상황에 있다고 하죠. 그 다음에 계독이라고 하는 건데요. 전문 서적을, 전문적인 그 지식을 계속 그 분야에 대해서 책을 읽는 거예요. 이 저자처럼 경제 관련 서적을 뭐 300권 읽었다 그러면 그 경제와 관련된 책을 계속 따라서 뭐 같은 저자이든지 아니면은 그 저자가 추천한 참고 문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적해서 같은 관련된 분야를 읽게 되죠. 그래서 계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주로 뭐 학자들이라든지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독이라는 것인데요. 그거는 낯선 것에 대한 읽음, 낯선 것을 읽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분야가 아니라 모르는 낯선 분야를 읽으면 여러분들의 지식이 확장이 되겠지요. 그래서 낯선 곳으로의 여행을 떠나는 그러한 것이 이제 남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재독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해서 읽는 건데 그 누구도 책을 한 번 읽고서는 그것을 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그 누구라도 주장을 하는데 계독 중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 또는 그 뭐 20대에 읽었던 똑같은 책, 그리고 또 40대에 똑같은 책을 읽었더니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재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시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읽었을 때 나는 이렇게 보았는데 나이 들어서 나중에 읽어보니 완전히 다르구나. 뭐 재독을 하려면 여러분들 서재에 있는 책을 버리지 못하고 다 싸놓아야 하는 그런 문제점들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다음에 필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줄을 쳐가면서 또는 필사하면서 읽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인문고전 같은 것을 읽을 때 필사를 하도록 합니다. 처음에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과거 우리 선비들은 인쇄술이 발달하기도 좀 그랬었고 또 책도 비쌌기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의 책을 빌려와서 스스로 베껴서 읽었지요. 그리고 또 읽고 또 읽고 여러 번 읽었습니다. 그래서 필사하면서 그 책을 읽는 것 또는 주요한 부분에 이렇게 줄을 쳐가면서 책을 읽는 것들이 굉장히 좋은 그 인문 고전을 읽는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독서에 입문하시기 전에 어떻게 책을 읽으면 좋을지에 대한 방법론적인 측면을 잘 안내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